수요일 오후에는 동해와 남해 동부에 내려진 풍랑주의보가 해제됩니다. 다만 제주도 먼바다는 토요일 낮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. 육 일 십사 시 기준 기상청에 따르면 남해 서부 먼바다와 제주도 앞바다에는 밤에 풍랑 예비특보가 발효된다고 하니까요. 최신 기상정보를 계속 확인하셔야겠습니다. 전반적인 바다낚시 지수는 대부분 나쁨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일부 포인트를 제외하고 바람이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강하게 부는데요. 파고는 최대 이 점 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그럼 자세한 포인트별 바다낚시 지수입니다. 서해안은 신시도와 국화도를 제외한 전 포인트에서 나쁨을 보입니다. 특히 가거도와 하조도의 파고와 바람이 거세니까요. 안전을 위해서 출조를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남해안은 나쁨과 매우 나쁨으로 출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. 파고와 바람이 모두 거센데요. 매우 나쁨인 포인트의 물결은 이 미터 이상으로 매우 높겠습니다. 동해안도 조건이 좋지 않습니다. 모두 파고가 일 미터 이상으로 높게 일고 바람도 초속 십 미터 이상으로 불겠습니다. 실내 활동을 하시는 게 더 좋겠습니다. 끝으로 제주권입니다. 추자도는 초속 십사 미터의 강한 바람이 불겠고요. 물결은 성산포에서 이 미터까지 높아집니다. 출조를 더욱 피하셔야겠습니다. 수요일은 해상 곳곳에 풍랑특보가 내려져 있으니까요. 안전을 위해서 출조를 미루시기 바랍니다. 이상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.